네.
회임 같다, 회임.
회잎나무. 에, 이게 우리 화살나무하고 거의 비슷한 종인데 날개가 없어.
예, 저것, 저것만 없네. 날개만 없어.
이것도 나무를 해 먹어요.
화살나무도 나무래.
어, 요거 어린 순이 회잎나무하고 다른 거는 이제 여기가 그 화살대가 없어. 그죠? 어. 그것도 이제 피고 그러는데, 회잎나무. 아유.
얘도 원추리야?
나도 자도 와도 있는데 회잎나무 있는지 몰랐어요.
얘? 원추리?
예, 예.
원추리 아니야.
아니야.
요거는 저 은방울꽃 비슷한데?
은방울꽃은 독초예요.
쳐봐야 알아.
음.
은방울꽃인지.
은방울꽃, 그 다음에 거기에 그, 저, 그, 백합과 종류 같은 경우가 싹이 어릴 때 좀 비슷해. 자, 자, 그러면 살구나무로 보러 가겠습니다. 살구나무. 어, 어, 살구.
자, 보면
오늘의 그, 그거는 주 목적은 사실은 살구나무예요. 살구나무, 살구나무. 백 년 된 살구나무 꽃을 보러.
살구씨 길이.
예.
십팔 대 순이 있잖아요.
응.
예?
살구꽃이 피면
<laughs> 다,
남이에서 굉장히.
오라.
다 있어. 이게 노래가 다 있어.
요거, 그, 나오는 노래예요.
음.
산수유는 노래에 나오진 않는 것 같아. 나는 기억이 없는데. 산수유 노래는.
별로 안 나오네.
그렇죠? 어. 자, 이거는,
뭐 쑥인가? 아닌데?
이게,
아니 왜 쑥은 안 보여?
아, 쑥, <laughs> 쑥, 쑥이 사람들의 눈길을 못 주니까 그냥 쑥이 그냥 다 사라진 것 같아.
그 흔한 쑥이 없네.
없고. 네. 자, 이게 우리 조선식 건물에서는 거의 보기 힘든 목조 이 층 집이에요.
네.
거의 어디 뭐, 궁궐에 이런 뭐 저 석조전 이런 거는 어떻습니까?
그러네. 오, 오.
그게 있잖아.
요거, 요거, 요거 살구나무, 살구나무구나.
이게 유명한, 이게 여러분들 그 가장 유명한 겁니다.
네, 진짜.
우리 서울에서는 살구나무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거예요. 네. 자, 보세요. 이리 와서. 여러분은 행운이 좋습니다. 만개, 뭐 이렇게, 그, 팍 했을 때 완 거예요.
완전히 꼬였네.
지금 살구.
어? 살구나무 엄청 안 자라거든요.
예, 엄청나잖아, 지금.
씨앗을 준 거는.
어? 인기 좋죠? 여기 왜? 완전히 인기 짱인데, 지금. 어?
살구나무라고? 네, 살구나무.
살구나무예요.
어.
살구나무.
아우.
아, 우리 뒤에? 뒤에. 예. 이게 살구하고 매화하고 이렇게 같은 시기에 비슷하게 접히는 매화가 조금 더 빨리 피죠. 예. 근데 살구하고 매화하고 이제 구분하는 그 법이 있어요. 우리 연대장이 와야 일을 해주네. 연대장! 빨리빨리 와. 이 대령 주제에 말이야, 별들이 막 뜨는데. <laughs> 예.
어머, 얘가 살구나무야?
약 한 이백 년 가까이 되는 거예요.
환상이다.
예. 조선시대 그 왕들 그 있을 때부터 계속 있던 나무입니다.
아, 진짜요? 조선시대부터?
그렇지. 한 이백 년 됐으니까.
우와, 여기 눈물 먹은 나무다.
예.
그럼 몇, 몇
그러니까 여기에 옛날에 인맥대비가, 예, 서거당이라고, 이게 서거당이야, 한자가. 예, 서거당이라, 여기에 유폐를 당해서 한 십 년 여기에 유폐당했어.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광해군, 그 광해군에 의해서 되고, 그 다음에 그 인조반정인가 그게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서 풀려날 때 여기 갇혀 있으면서 이 살구나무에 기대서 애환을 날렸다는 거예요. 그런 자리입니다, 이게, 그게. 아, 인목대비. 인목대비. 그리고 궁녀들의 애환이 있던 데가 바로 이, 여기 그 살구예요. 살구나무가. 근데 이 살구가 실제 좀 더 커요. 딴 살구보다. 그리고 꽃 자체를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매화하고 살구나 이 뭐저 다른 거예요, 이게. 벚꽃하고. 요 가장 가까이 나중에 이렇게 떨어진 게 없어 그런데 잎사귀가 그 저 매화는 일편단심 추워도 좋다. 매화는 꽃 향기를 팔지 않는 데서 착 달라붙어. 우리나라 일편단심 민들레 우리나라 토종은 그 꽃대를 꽃받침이 탁 붙어 싸고 있잖아요. 어, 근데 이제 매화는 싸고 있고 이 살구나무는 대, 약간 까졌어. 뒤집어져 있어요. 이 꽃받침 이 비사이가. 예.
이파리는 만지면
네.
매, 근데 요새는 종류가, 매화도 종류가 많아가지고,
매화하고 살구하고 교잡종이 있어요.
종류가 많아가지고 구분이 안 될 수 있어요.
우리 그 아파트 화단에 그놈이 있는 거야. 씨도 좀 달라. 씨도 잘, 이거는 팍 다 뱉으면 잘 안 뱉어져. 어. 자, 우리 한번, 예. 자, 사진을 찍어줘. 사진을 저 찍어줘. 이거는 지금, 이거 이때 아니면 사, 이게 저 살구꽃 다 지고 없습니다. 이제는. 조금 있으면. 바로. 일부러 시간 내기 어렵죠. 이런 날은. 예. 야, 이게 정말로 유명한 우리 서거당에, 저희 앞에 있는 서거당, 어, 서거당에, 네, 유명한 서거당 앞에 에, 살구꽃을 우리는 감상하고 있습니다. 가장 만개된 시기예요. 예? 야, 인기 좋죠? 어, 네, 이게 석조전이고.
쟨 저기 석조전이에요?
이 서거당 이 층, 어, 유명하게 그 당시에 그, 어, 드물게 목조로만 돼 있잖아.
음, 음, 네.
이 층을 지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죠? 이 층이야, 이게. 어, 여기가.
신라시대 탑도 다 저건 뭐 칠 층, 뭐 다 목조로 했었다대요.
예. 이게 대단한 건축의 어떤 힘이죠, 이게. 이거, 이 살구가 이제 익으면은 맛있어요.
맛있어.
응? 씨가 잘 까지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져, 많이.
많이, 많이 다.
그때 오면은 막 밑에 떨어져 있면은 그냥, 왜냐면 청소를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살구씨도 독이 있죠.
그렇지, 약간. 예, 예.
매실도 독이.
음. 씨앗은 자기가 살아가려고, 어. 우리 사과씨도 보면 약간 사, 알이잖아요. 약간은. 예.
그, 그 청산가리 몇 대래요.
어, 예.
음.
이게, 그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청산가리를 먹으면 죽는데 그 씨앗에 있는 청산가리 이런 거는 안 죽어요.
<laughs>
그 생각해 봐야 될 게 그게 씨앗이나 이런 게 있는 청산가리는 몸에는 작용 안 하고 암세포에 작용을 하는 거예요.
예.
그 못 먹고 떨어진다.